다음은 라종일 가천대 석좌 교수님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의미 깊고 성대한 이러한 회의에 와서 한 말씀 축사드리게 된 것을 크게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축사의 말씀을 드리기 전에 먼저 이렇게 훌륭한 회의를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신 박석재 대한사랑 이사장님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이어서 그 이 회의에 와서 보니 평소에 그 존경하고 또 가깝게 느끼고 있던 우리 남창희 교수님이나 이덕일 교수님 같은 분을 만나 뵙게 돼서 개인적으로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미 좋은 말씀들이 많이 있어서 저의 인사 말씀은 간단하게 줄이겠습니다만은 어, 이 회의에 와서 특별히 개인적으로 큰 보람을 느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아, 해외에서 학문 활동이나 교육 활동을 하는 때 한국 연구라는 거는 거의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큰 주제가 되지도 못했습니다. 제가 공부도 하고 봉직을 하고 있던 그 학교에서도 일본 연구하고 중국 연구는 큰 주제였습니다. 큰 연구, 여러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는 그런 주제였는데 한국 연구는 전혀 없었습니다. 다른 곳에 일부에서 작은 한국 연구가 있었는데 그나마 한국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대개 일본 연구로 시작해가지고 크게 성과를 못 거두어가지고 한국 연구에서 간신히 좀 그 자기의 입지를 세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아주 그 유감스럽게 느끼고, 어, 제가 어, 그, 어, 어, 나타나, 그 나라의 그 대사로 봉직하고 있을 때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서 조금씩이라도 한국 연구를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 활발하고 앞으로 아마 더 좋은 그런 그 활동하고 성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저, 저 자신도 어, 이런 그 기회에 어, 생각하는 것이 어, 다른 나라 공부, 다른 나라의 학문적인 연구, 다른 나라의 현실 이런 거를 연구하는 데만 주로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면은 자기 나라에 관한 공부는 또 등한히 하지 않았나 하는 이런 반성과 후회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건 지금 한국은 세계의 가장 선진적인 나라들하고 반열을 같이 하는 그런 위치에 올랐습니다. 경제는 물론이고 문화 혹은 뭐 예술 어, 여러 분야에 있어 가지고 한국은 어, 엄청나게 발전을 일으켰습니다. 아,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상에 아마 오늘날처럼 해외 유학생이 많이 와 있는 그런 어, 시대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자신도 아직 교편을 잡고 있습니다만은 학생 중에 한 반수 이상이 해외 학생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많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세계에서 자기의 위상하고 역할을 어, 충분히 바, 어, 발견하고 또 실현하고 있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단지 제가 좀 유감으로 생각하는 것은 저희 나라의 그 위상과 역할이 이렇게 많이 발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에 대한 공부는 아, 많이 모자라지 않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 어, 여러분들하고 그 학자나 문인들하고 상의하고 한국의 발견이라는 조그만 책 하나를 그 출판을 한 그런 일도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한국 고대 역사에 관해 가지고 그 공부를 많이 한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현재 지금도 제가 신통하게 생각하고 있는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오래된 기록에 보면 우리 민족이 노래하고 춤을 잘 춘다, 그런 그 기록이 있습니다. 제가 원문을 인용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활을 잘 쏜다 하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근데 신통하게 생각하는 거는 오늘날에도 우리 민족이 활을 잘 쏩니다. 올림픽에서 주로 금메달을 따는 종목이 어, 활입니다. 궁술입니다. 어, 물론 옛날 활하고는 다른 다, 어, 그런 스포츠지만은 여하간에 활을 참 잘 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노래하고 춤을 참 잘 춥니다. 아마 아, 세계에서 우리나라 정치인, 우리나라 대통령 이름을 기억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나라에 춤하고 춤추고 노래하는 사람들, 어, 어, 그런 그 연예인들의 이름은 더 많이 알고 있지 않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에도 나는 이런 그, 어, 민족의 연속성이 끈기 있게 이어져 있는 것을 굉장히 그 기쁘게 생각합니다. 신기하게 생각합니다.
그, 어, 한 말씀 어, 더 어, 그, 덧붙일 필요도 없습니다만은 이런 시기에 우리가 마침 세계에서 우리의 역할과 어, 우리의 위치를 찾아가고 있는 이런 시기에 정말 간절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남창희 교수님이나 이덕일 교수님 같은 분이 열심히 저, 어, 저희, 제가 등한히 하고 있는 분야를 연구해 주시는 건데, 주시는 것을 우리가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지 않나 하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우리 박석재 이사장님이 이끄시는 이런 그 든든한 조직도 있고 여러 가지로 활발한 활, 활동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발견하는데 더 많이 노력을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간단하게 축하의 말씀을 줄입니다. 감사합니다.